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글로벌 PMC 김용남 대표님 칼럼을 바탕으로 좀 흥미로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한국과 일본의 부동산 임대사업, 이게 어떻게 다른가 하는 점인데요. 지리적으로는 참 가깝잖아요. 근데 이 두 나라의 임대 시스템은 어, 정말 놀랄 만큼 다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김용남 대표님 글에서도 잘 지적해 주셨지만 이게 단순한 관행의 차이를 넘어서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그 보증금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전세는 말할 것도 없고 월세에서도 꽤 큰 금액이 오가는데, 근데 반대로 일본에서는 왜 임차인의 신용이나 관리 시스템에 훨씬 더 집중할까? 이 질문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뭐랄까, 임대사업의 리스크를 어떻게 보고 또 어떻게 관리하느냐, 그리고 자산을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대한 어, 근본적인 시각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그 핵심적인 구조 차이를 좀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에게 좀 더 익숙한 한국 시스템부터 시작해 볼까요? 뭐 보증금 없이 월세만 내는 경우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고, 특히 전세라는 독특한 제도, 그러니까 목돈을 맡기고 월세 없이 사는 방식도 있고요. 월세 계약에서도 보증금이 상당히 높죠.
네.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실 임차인이 누구인지 뭐 그런 신용보다는 이 큰 보증금을 제때 딱 낼 수 있느냐, 이게 어떻게 보면 최우선 고려사항이 되는 거죠. 과거에는 이 높은 보증금이 임대료 미납 같은 위험을 막아주는 확실한 담보 역할을 했어요. 그건 분명하죠.
음, 그랬었죠.
그런데 바로 그 구조 때문에 요즘엔 오히려 전세 사기나 뭐 깡통 전세 문제처럼 임차인들이 엄청난 위험에 노출되는 그런 역설적인 상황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심지어는 임차인이 거꾸로 임대인의 신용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까지 왔으니까요.
네, 그쵸.
반면에 일본은 어떤가요? 칼럼에서도 이 부분이 참 흥미로웠어요.
일본은 기본적으로 월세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약할 때 시키킹이라고 해서 음, 보증금을 내긴 내는데 보통 월세 한두 달치 정도예요.
아, 시키킹?
네. 이건 나중에 집 나갈 때 수리비 같은 거 빼고 돌려받는 돈이고요. 또 레이킹이라고 해서 집주인한테 주는 일종의 사례금도 있는데 이건 못 돌려받는 돈이죠.
아하, 시키킹과 레이킹, 성격이 다르군요.
네. 그런데 이런 초기 비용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매달 월세를 꾸준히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신용도 그 자체입니다.
신용도요?
그래서 계약 전에 소득증명서, 재직증명서, 뭐 경우에 따라서는 가족 구성까지 꽤 꼼꼼하게 확인하는 편이에요.
그렇군요.
그런데 아무리 신용을 본다 해도 살다 보면 월세를 못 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물론이죠.
여기서 그 보증회사라는 게 등장하는 거죠. 이게 한국에는 없는 시스템이라 특히 궁금했습니다.
아, 네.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임차인이 이제 개인 보증인을 구하기 어려우면 전문 보증회사가 심사를 해서 보증을 서주는 거예요. 만약에 임차인이 월세를 못 내잖아요. 그럼 이 회사가 임대인한테 먼저 내주고 나중에 임차인한테 청구하는 방식이죠. 구상권을 행사하는 겁니다.
와,
김용남 대표님 칼럼에 따르면 일본 임대차 계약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보증회사 시스템을 이용한다고 하니까 정말 보편적이죠.
칠십 퍼센트요? 와, 정말 높네요.
네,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월세 미납 걱정을 크게 덜 수 있는 겁니다. 신용 기반 시스템을 딱 받쳐주는 중요한 안전장치인 셈이죠.
그렇군요. 이런 차이가 그럼 운영 방식에도 그대로 이어지겠네요. 한국은 아직 집주인이 직접 세입자랑 연락하고 관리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특히 전세는 더 그렇고요.
그렇죠. 매달 돈 받을 일이 없으니까요. 한국도 요즘 월세 비중이 늘면서 위탁관리 시장이 생겨나고는 있지만 아직 일본처럼 그게 뭐랄까 시스템적으로 딱 정착되진 않았죠. 일본은 대부분의 임대인이 전문 관리회사에 맡깁니다. 월세의 한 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수수료를 내고요.
오 퍼센트 정도?
네. 그러면 이제 임대료 수납부터 시작해서 세입자 민원 처리, 시설 보수, 심지어 공실 관리까지 다 알아서 해줍니다. 마스터리스라고 해서 아예 관리회사가 건물을 통째로 빌려서 다시 세를 놓는 방식도 있어요. 이러면 공실 위험까지 관리회사가 책임지는 거고요.
와, 정말 시스템화되어 있네요. 돈 받는 방식도 재밌던데요. 한국은 보통 집주인 계좌로 바로 받는데 일본은 관리회사가 중간에 껴서 정산해준다고요?
네, 맞아요. 관리회사가 중간에서 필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월세는 거의 대부분 후리코미, 그러니까 은행 자동이체로 처리됩니다.
그렇군요. 법적인 부분도 좀 차이가 있다면서요.
네, 일본은 꽤 오랫동안 임차인 보호가 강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사유 없이는 임대인이 계약갱신을 거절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역설적으로 계약하기 전에 임차인 심사를 더 철저히 하게 되는 측면도 있죠.
아, 그런 관계가 있군요. 한국도 최근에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임차인 권리가 많이 강화됐고요.
네, 그런 추세죠.
유지보수 문화도 좀 다르다고 언급됐었어요. 일본은 미리 점검하고 교체하는 약간 예방적인 성격이 강하고 퇴거할 때 원상복구 기준도 명확하다고요.
네, 그런 경향이 확실히 있습니다. 뭐랄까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거죠. 반면에 한국은 아무래도 문제가 생겼을 때 고치는 약간 사후 대응 방식이 좀 더 일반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 공용 부분 관리는 체계적이지만요.
그렇군요. 각 세대 내부는 임차인이 요청하면 그때 처리하는 경우가 많고요.
결국 김용남 대표님 칼럼에서 짚어주셨듯이 임대사업을 할 때 던지는 핵심 질문 자체가 다른 거네요. 한국은 이 임차인이 목돈, 즉 보증금을 낼 능력이 있는가? 이게 핵심이라면
그렇죠. 일본은 이 임차인이 계약 기간 동안 월세를 꾸준히 지속적으로 낼 능력이 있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어떤 방식이 절대적으로 더 좋다고 말하긴 어렵겠지만 이 구조적인 차이, 이 철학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일본 부동산 투자나 운영을 생각하신다면요. 이게 첫걸음이죠.
자, 오늘 얘기를 좀 정리해보면요. 한국은 고액의 보증금을 기반으로 임대인이 직접 관리하는 경향이 강하고, 반면에 일본은 임차인의 신용을 중시하면서 전문회사를 통한 위탁 관리가 아주 일반적이다. 이런 뚜렷한 차이를 확인했습니다. 세부적으로 법률이라든지 유지보수 문화까지도 상당히 달랐고요.
네, 맞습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만약 일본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수익률 숫자만 보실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이런 시스템적인 배경을 깊이 이해하셔야 합니다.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식이나 운영 구조 자체가 우리와는 다르니까요. 한국에서의 경험만으로는 놓치기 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오늘 한국과 일본의 임대 시스템 차에 대해 깊이 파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사회 구조가 변화하고 또 새로운 기술이 계속 도입될 텐데 과연 이 두 시스템 중 어느 쪽이 미래의 변화에 더 유연하게 적응해 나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